안녕하세요. 저는 십일번가 서비스 기획자 이 년차 홍지선입니다. 한번 오늘 저의 일상을 브이로그로 담아보겠습니다. 그럼 출근해볼게요. 네, 일단 십육 층에 내렸는데요. 한번 조식부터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다행히 일찍 와서 오늘은 조식이 많네요. 한우김밥을 선택하겠습니다. 예. 이제 제가 근무하는 십구 층에 도착했는데요. 사무실에 아무도 없습니다. 오늘 빨리 출근했거든요. 이제 제 자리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서비스 기획이 어떤 일들을 하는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십일번가의 고객들이 쇼핑을 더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고객들의 쇼핑 동선을 설계하는 그런 일들을 맡고 있어요. 저는 그중에서 장보기랑 해외 직구 서비스를 맡고 있고요. 오늘 어떤 일들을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업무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 책상에 뭐가 있는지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여기는 제 아침에 챙겨 먹는 것들인데 얘는 졸릴 때 커피 대신 먹으려고 산 발포 비타민이고요. 그리고 얘는 여성용 유산균인데 지금 아마존 딜에 떠있는 상품이에요. 그래서 십일마존에서 구매했습니다. 여기는 뭐 메모지, 명함, 스티커 사진, 그리고 달력이랑 제가 요즘 읽고 있는 책들을 약간 받침대로 쓰고 있어요. 하루 업무를 시작할 때 하는 루틴이 있는데요. 제가 담당하고 있는 지표들을 좀 확인하는 일들을 해요. 그리고 담당하는 서비스를 아침에 한 번씩 들어가 봅니다. 뭐 배너는 잘 나오고 있는지, 상품들은 잘 나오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하고요. 이제 모바일도 한번 볼 건데요. 한 번씩 확인해주고요. 장보기 서비스는 네 개의 마트의 상품을 아침에 주문을 해서 저녁에 바로 받아볼 수 있는 시스템이고요. 사만 원 이상 구매하면 삼천 원 할인 쿠폰을 항상 상시 지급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장보기 서비스를 맡게 된 이후로 정말 자주 사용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업무를 시작해볼 텐데요. 오전에 미팅 한 개, 오후에 미팅 한 개가 있어요. 그래서 오전에는 해외 쇼핑팀의 니즈를 한번 확인해서 요건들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오후에는 개발팀을 만나서 그 요건들이 실제로 개발이 가능한지, 일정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탭 위치 옮기는 것부터 먼저 하신다고 들었거든요.
예, 맞아요. 예, 예,
그 뭐 유브이나 피브이 같은 것들 한번 확인해보고 개선되는 게 있는지를 먼저 체크하고 싶으신 것 같아요.
예, 네, 네. 지금보다는 네 배, 네 배, 세네 배는 늘지 않을까.
음,
근데 들어온 다음에 지금 저희가 상품이 너무 베스트밖에 없어갖고 지금 상태에서 들어와서 유브이만 늘리는 거는 피유아이가 안 돼 있으면 어차피 두 번 작업을 해야 되니까 두 번 작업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아, 네, 네, 네. 음. 네, 해외 쇼핑팀 미팅 마치고 돌아와서 오전 업무를 정리하고 나니까 벌써 점심 먹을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 런치 일레븐이 있는 날인데요. 외부 강사분들을 초청해서 강연을 여는 행사가 있어요. 강연 듣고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런치 일레븐이 끝나면 이렇게 도시락을 준비해 주셔서 저도 하나 챙기겠습니다.
내 거죠. 이거 찍고 있는 거 아니죠? 나 이 모든 것들이 고발 실체 이런 <laughs> 나가는 거 아니죠?
네.
지워 빨리.
안 돼요. 그 소중한 점심 컷이에요. <laughs>
편집 시점을 줄게. 지선님, 점심 맛있어요?
네. 점심 맛있게 먹고 지금은 탕비실 커피 내려서 오후 업무 시작하려고 합니다. 지금은 다른 기획자분이 진행하시는 개발 리뷰에 온라인으로 참석하고 있는데요. 어떤 기능을 개발하고 나서 배포하기 전에 기획자, 개발자, 그리고 큐에이가 다 모여서 개발한 기능들이 실제로 잘 동작하는지를 미리 한번 테스트해보는 그런 자리입니다. 제휴사에 문의 온 것들 해결하고 또 각 팀에서 그래서 저한테 문의 온 내용들 해결하고 하다 보니까 어느새 이제 네 시가 돼서 개발팀 미팅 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이제 개발팀 미팅하러 내려왔는데요. 오늘 오전에 해외 쇼핑팀에서 요구했던 요건 사항들이 구현이 가능할지 한번 확인해보고 또 개발팀 일정이 있기 때문에 언제 진행 가능할지 그런 것들을 좀 조정하는 그런 자리를 가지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저희 팀 채원님을 같이 참석해달라고 부탁해드렸는데 소개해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시 플랫폼 기획팀에서 지선님과 같이 일하고 있는 임채원이라고 합니다.
오늘 해외 직구 서비스 개편하면서 뭔가 아마존이랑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오늘 같이 참석을 부탁드렸고, 사실 제가 대답을 못하는 부분이 있을까봐 선배님께 같이 와달라고 좀 부탁을 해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회의 같이 진행해주실 지인님이에요.
안녕하세요.
네, 어떤 일을 하고 계시죠?
저는 피유아이 시스템이라는 걸 개발하고 있는데 십일번가 홈 탭이나 여러 탭들에서 고객들한테 보여지는 각종 영역들이나 빌보드 상품 등을 전시될 수 있도록 개발하고 있습니다.
와, 엄청 중요한 일을 하고 계시군요.
아닙니다.
오늘 미팅 잘 부탁드려요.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일단 오늘 정리된 사항은 그냥 탭 위치부터 옮기는 게 어떻냐는 그런 의견을 주셔서 이게 가능할지 한번 여쭤보려고 하거든요. 네, 이제 개발팀 미팅까지 마치고 오늘의 모든 업무가 끝났고요. 얼른 자리에 돌아가서 짐 정리하고 퇴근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모든 업무를 마치고 퇴근하려고 합니다. 오늘 십일번가 서비스 기획자 일상을 담아보려고 열심히 노력했는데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모두 십일번가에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